행운을 부르는 습관. 일. 운은 아침에 태어난다. 풍수에서 볼 때 아침은 생기가 넘치고 행운을 부르는 소중한 시간이다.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 먹는 것, 말하는 것 등이 하루의 운을 결정한다. 이. 창문을 열고 햇볕을 쬐자. 아침에 태어난 기를 바로 흡수하려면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어 쏟아지는 아침 햇살을 듬뿍 쬐자. 기는 가슴을 통해 들어오므로 이 부분에 집중적으로 햇볕을 쬐는 것이 좋다. 아침 햇살은 정체된 기를 깨끗이 정화하여 밝고 긍정적인 기로 바꿔준다. 삼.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물은 몸에 남아있던 나쁜 기가 빠져나가게 도와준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물은 자는 동안 빠져나가지 못한 전날에 독을 배출하고 몸을 정화시켜준다. 사. 아침 식사는 하루 운의 토대. 아침 식사는 거르지 말고 반드시 챙겨 먹는다. 아침 시간은 음식물의 생기를 가장 많이 흡수할 수 있는 때다. 단 한 주가 지나면 메뉴를 바꿔 음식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오. 인사는 큰 목소리로. 큰 목소리는 활기와 젊음의 상징이며 외출할 때 가족에게 인사를 하면 운이 안정된다. 현관문을 나서기 전 거울 앞에서 미소. 미소는 행운을 가져오는 최강의 무기다. 육. 긍정적인 생각이 운을 부른다. 어떤 나쁜 운도 스스로 깨닫고 개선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물리칠 수 있다. 나쁜 습관만 개선하면 운이 따르는 체질로 바꿀 수 있다는 뜻. 남의 힘을 빌리지 않고 운은 스스로 바꿀 수 있다는 의지가 행운을 불러온다. 또한 다른 사람의 좋지 않은 면만 본다면 이것은 몸속에 액운이 가득 쌓인 최악의 상태. 다른 사람이 내보내는 나쁜 기만 눈에 들어오면 결과적으로 자신에게 나쁜 기가 들어온다. 칠. 칭찬하면 행운이 온다. 칭찬은 자신을 둘러싼 양기를 불러들인다. 다른 사람을 칭찬하면 행운이 자신에게 돌아오게 된다. 가끔씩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도 중요하다. 칭찬은 금금이 운기를 불러 비즈니스 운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 팔. 바른 자세로 앉는다. 등뼈는 몸 중심에 기가 통하는 길이다. 자세가 좋을수록 체내의 기 흐름이 활발해진다. 기순환이 활발해지면 자연히 운도 따라오므로 바른 자세는 필수. 구. 낡은 물건을 즉시 처분한다. 풍수에서 낡고 오래된 물건은 생기를 빼앗는 것으로 여겨 운을 떨어뜨리는 원인이라고 말한다. 서랍 안을 살펴보고 쓰지 않는 물건을 정리정돈한다. 한 번쯤은 장롱이나 벽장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살펴보고 필요 없는 물건이 있으면 즉시 처분한다.